뭐가?
일단
아, 있어?
잠깐만.
지난주로 빵이신 사람 제가
네.
야, 그럼.
얘기할게요.
어, 나 안 했는데.
발표하겠습니다.
네.
1번 도끼예요.
<laughs>
안 했는데.
어허.
2번 쿠네온.
누구야? 뭐?
에? 쿠수를 안 했다고? 아, 잠깐만.
근데 이건 좀
3번 단추일까? <laughs>
<laughs> 야.
아니 근데 이게 단추랑 도끼는 수로를 몰라서 안 한 거지만 쿠는 아는데도 안 한 거잖아요. 인정?
아, 근데 쿠우님 잠깐만.
그리고 몽이네온 87점.
<laughs> 하기는 했네.
<laughs> 이렇게 노력이라도 했는데.
아, 근데 단추 도끼 아예 시도조차 안 한 거 조금 노력도루도 아니고 이번 주는 진짜 하셔야 돼요.
네.
네.
아, 하셨나 보다.
네.
아, 저번 주고 볼 수 있구나.
어디서 봐?
그 왼쪽 길드 컨텐츠 길드원 참여 현황 보면은 위에 지난주로 체크를 할 수가 있어.
길드 컨텐츠. 제가 확인했을 때 한 번도 안 하셨는데 스쿠프제 하셔 가지고 하고 주무셨나 봐요?
아.
그리고 이번 주는 1000점 이하는 진짜 안 한 걸로 칠게요. 인정하시죠?
<laughs> 87점.
진짜
<laughs>
오리진 쓰고 조금만 때려도 1000점 넘는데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몽이네온 이게 웃기네.
87점은 아니 켜놓고 그 설치기 설치해놓고 라면 먹은 거 아니야?
<laughs>
플래그? 플래그는 어떻게 해요?
flag도 해야죠.
플래그도 해야 해요? 해야 한대요.
네. 근데 이미 flag가 다 차긴 했는데 그래도
어, 몽이네온 난 안 뜨는데.
하면 기분 좋으니까.
저번 주구나?
그치, 해야지.
아.
되면 기분 좋으니까.
이거야?
근데 저희 길드 포인트가 760,000 점이나 쌓여있거든요? 이거 어디 쓸 수 있는 데 없나?
한결님 그
아니, 안 한 사람이 진짜 단추 도끼
뒤질래요 한결님?
왜?
쿠네.
<laughs>
길드 스킬 이따구로 찍을래?
왜?
응?
아니 이거 찍으라고 해서 찍은 건데?
여러분들 근데 저 잠깐 참을 수 없는 게 쿠우님 초대해가지고 이거 수로에 대해서 청문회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
수로 청문회.
한번 대화방 파볼까요?
좋은데요?
난 근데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하고.
<gasps> 우와. 우와. 아니 근데 안 한 거는 점수를 떠나서 그러니까 시도조차 안 한 거는 쪼끔 좀 그렇긴 해.
아예 시도조차 안 한 게
<laughs>
일단 통화방 넘어오세요.
오.
오케이. 17 이라도 넣는 그 성의를 보여줬는데 비몽 언니는.
쿠우님 방에 디코 오라고 뻐꾸기 좀 가주세요.
<laughs> 저희 근엄하게 하죠.
그럼 어떡해? 에코 켜?
단추 양도끼 너네 존나 혼나고 온 거다.
어.
안에서 혼난 거야?
아, 쿠우님 뻐꾸기 들으셨죠?
네. 네. 수로를 안 쳤다고 무슨 얘기를 하는데요?
왜 수로 안, 저번 주에 왜 안 치셨어요, 쿠우님?
아니, 레트님, 그럼 flag는 왜 안 하셨어요?
저는 대신에 수로를 했잖아요.
저도 대신에 flag를 했잖아요, 레트님.
Flag 몇 점인데? 1000점이야?
300점이요. 아니요, 300점이요.
300점이면 이라 이씨.
<laughs> 아, 노력이 가상하다, 노력.
아니, 쿠우야.
노력을 왜 안 했냐고 수로는. 근데 수로를
쿠우야, 들어봐.
아.
우리 뉴빙 비몽 언니도 87점이라도 넘는 노력을 했는데 우리 맷장인 쿠우가 0인 거는 사실 노력도 안 한 거라.
80. <laughs> 지금 단추도끼 대가리 받고 이제 저희가 대화할 수 있게 말 풀어줬거든요.
아. 아, 알겠습니다. 저도 그렇다면 머리 박겠습니다.
아니 쿠우님, 그렇게 274대까지 그냥 경험치 닥사할 시간은 있고 그 5분이 없어, 3분이 없었어?
네.
그냥 한 번 오리진 돌리고 이렇게 뚝 나오면 되는데.
이제 다음번에는 풀도핑하고 치겠습니다. 그렇다면.
이게 저희가 이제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이제 수로 1000점 이하는 이제 강퇴거든요.
<laughs> 그러면은 저희 몽이네요는 어떡해요? <laughs> 몽이네요는 지금 87점의 노력이 가상하지 않은 거예요, 레트님?
<laughs>
<laughs> 우리 몽이네요는 어떡해?
근데 비몽님, 여름이님은 아무래도 약간 이게 아카이브라서 이게 길마랑 너무 진한 관계로 엮여 있는 관계로 약간 다른 걸로 해결하지 않을까.
그쵸. 좀 살짝 점수가 좀 낮더라도 노력이 가상하다 도르로 어떻게 조금.
예.
<laughs>
아, 근데 시도는 하긴 해야죠.
맞아. 맞아.
87점은 넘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<laughs> 저 진짜 설치기 켜놓고 라면 먹었다니깐.
<laughs> 아니, 설치기 키고 라면 먹어도 저거보다 더 나을지도 몰라요, 레트님.
<laughs>
우와.
다음 주에 쿠우가 비몽 언니 끝까지 쳐주는 걸로 하자.
음.
몽땅 것까지 치려면은 몇 점이 나와야 되는 거지?
둘이 합쳐서 2000.
2000 점?
그 합쳐서 2000? 잠깐만.
2,000원 나 잠깐 너무 쉬운데?
할 수 있어, 할 수. 그치,
쉬워?
2000은 책이 몇 정도 나와야 되나?
무조건 하지. 5000 하신 분 있던데.
<gasps>
그분 혹시 내가 수로 담당으로 데려오신 분 아니야?
<laughs> 몰라.
<laughs>
<laughs>
누군데요, 아이디가?
아이디가요? 잠시만요. 아이디가 내가 맞아.
루델피?
그 투력이 5000이신데 그분 근데? <laughs>
맞아.
맞아. 그분이 제일 높아.
투력이 저의 그 2배가 넘으시거든요. 그분은. <laughs>
그니까 2000 정도는 할
아,
아.
수 있지.
예.
2배니까.
그런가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그분이 5000 넣었으니까. 그치, 그치.
2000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들으니까.
그래요, 안 그래요?
<laughs>
그래요, 안 그래요?
지금 저희
와, 11이다. 사랑하는 당구한끼 길드원 여러분들.
지금 <laughs>
<laughs> 저희 길드가 또 주간 획득 명성치 랭킹에 이어서 flag race 랭킹까지 1등을 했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. 박수.
와. 아까 분명 7등이었는데 갑자기
아.
뭐야 갑자기 뭐라고 하니까 flag 지금 쳐야겠다고 하신 것
1등됨. <laughs>
그니까요.
같은데?
아, 저도 열심히 지금 도는 중.
갑자기 열심히 하신 듯?
<laughs>
<laughs>
아, 오늘 수록까지 해야겠는걸 이렇게 된 이상?
쿠우님 지금 생각난 김에 빨리 치고 없애버리자 그거예요?
네?
275 찍고 더 세져서 칠 생각은 안 하고?
아, 지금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, 레트님.
그치, 그치.
아, 열심히 근데 일단 flag는 솔직히 제가 지금 레벨이 오르나 마나 좀 똑같은 실력이어서 지금 하고 있답니다.
아 flag는 뭐 언제 해도
flag는. 아, 그쵸.
아, 캐시샵에 있어?
뭐.
언제 해도 똑같으니까 제 손가락이.
그래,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롤이나 한 판 할까?
<laughs> 아니 씨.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, 너?
무슨 인연인데 그게. <laughs> 그냥 롤이 좋은 거 아니에요?
5 명이니깐.
저는